월급의 3분의 1 낫지.
하!
나는 아니야. 최근 몇 번 사고
100만 원 이거
자, 가보자. 함수의 극한의 응용이라고 되어 있는 파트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13번 미정계수의 결정. 당연히 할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겠죠?
있는 건데 그냥 보여드릴게요. 서비스 차원에서. 자, 1번. limit x가 어디로 간대?
1로요.
루트
1로 하면 되겠네요. 어, 1로 하면 안 되는데.
1 넣으면 분모가 어디로 가요?
0으로 가버려요.
0으로 가버려요.
0으로 가는데 엄마야 세상에 결과가 얼마래?
4분의 1이에요.
4분의 1.
4분의 1이야. 그러면은 분모가 0 되는데 분자가 숫자로 떨어지면 0분의 숫자니까 양의 무한대 아니면 음의 무한대라 그랬잖아.
예.
그렇지.
그러면 진짜 보이냐?
예.
가- 안 가리지?
B가 분수.
그러면 1을 분자에 넣어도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야?
0.
그렇지. 그런 특수한 형태, 부정형이 되어야만 커버를 할 수 있죠. 이 상황을.
A 마이너스 B. 어.
맞아?
네.
맞네요.
그래서 아 분자에 뭐를 때려 넣어도
1.
0이 돼야 되겠구나.
0이 돼야 되는구나.
그럼 B가 그거네요.
아 그럼 b가 루트 a 플러스 1이겠구나 이렇게 잡는 거지 그치?
A 플러스 1. 그렇죠.
집어넣고 뭐, 하- 뭐 때리면 돼?
유리화.
이리 와.
유리화 때리면 되는 거지.
음.
선생님 귀찮아요. 그런 소리 나오면 돼요 안 돼요?
그럴 수 있죠.
응. 하면서 하시면 돼요. 나오면서도 나오면서도 손은 하시면 된다. 그러면은 이놈 아저씨 합차 때리면 뭐가 돼요?
어, x 마이너스 1.
그치 a 플러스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얘 날라가는 거 맞죠? 깔끔하게. 그 다음에 뭐 때려 넣으면 그러면은 분모 영역 만드는 요인이 다 없어졌으니까 1 때려 넣으면은 몇 루트
1. 1. A. 아, 아,
이건 거죠?
예.
똑같은 게 두 개니까 두 배라고 때리면 되잖아.
그럼 A는 3.
그렇지.
B는 2. 어, 뭐, 약간 느리셨어요. 틀린 줄 알았.
어, 약간 느렸어. 오늘 정신이 좀 혼미해서 빠르게 빠르게 안 돼. 내가 이번에 얘기하는 동안 저거 혹시 안 적어놓은 사람 있으면 저거 적어놔. 저거 그려놔 그래프. 저 그래프 못 그리면 앞으로 때릴 거야.
세 개 다 그려야 되나?
어디든 니, 니네가 찾을 수 있는 데다만 그려놔.
한 대 맞고 끝내죠.
내가 한 대라고 했어요?
근데 전 기억했어요. 전 이제 까먹지 않아요.
저 그냥 팔에 문신으로 박아 놓을게요.
제발.
충분히 추리력으로
오히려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희 반에.
응? 아니 그 안 좋아할 때까지 때릴 거야. 걱정하지 마.
예를 들어 정
천국으로 가겠네요.
나 분명히 얘기했어.
화나 어떡하냐?
아니 천국 가겠네.
환희 환희 성쌤이랑 극락일걸?
봐. 이거 분자에 0 넣었더니 분자에 2 넣었더니 어디로 가?
빵으로 가요.
근데 결과가 뭐가 나왔대?
3분의 1이요.
3분의 1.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아래도 0이 되겠네요.
안 돼요. 그렇지. 아래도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4에 4 플러스 2a 플러스 b가 0이네요.
그럼 B가 반대죠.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네.
그러면 그렇지.
대입해요.
이거를 대입해서 인수분해 때릴 건데 이거 인수분해 못 때리는 사람 있으면은 고1을 다시 보낼 거예요.
어? 어.
자, 패턴은 두 가지 있어요.
오씨.
패턴 두 가지 있어요. 자, 이거 그냥 인수분해가 되는 사람은 하시면 돼요. 이거 이렇게 둘이랑 이렇게 둘 묶으면 x-2로 공통인수가 생기죠, 그쵸?
그렇죠.
생기신다잖아, 그치? 어, 장쌤도 생긴대요, 그쵸? 그럼 봐봐라.
네.
근데 그리고 심지어 그게 안 보이더라도 이거 뭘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 알고 있으면 그럼 뭐 때려도 돼, 사실.
x 마이너스 2.
진짜 최악의 상황에는.
x 마이너스 2로 조립제법.
야, 조립제법까지 때려도 돼, 그치? 이렇게까지 얘기해주는 사람이 어딨어?
졸집이 더 쉬운 거 아니에요?
2차를 조립하고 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막
그렇네. 2차를 조립제법 하고 있네요.
근데 안 보이면 이렇게라도 하시면 된다고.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가 날라가요.
음, 그럼 x-2에 x 플러스 a 플러스 2가 분모에 오는 거 맞고 분자에 뭐와?
x 마이너스 2 약분.
무슨 려? 날려. 2 집어넣으면 뭐 더하기 뭐분의 1.
어머나.
A 플러스 4니까 A는 마이너스 1.
4더 어머나.
그리고 이게 최종적인 결과 3분의 1과 같다고 보면 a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죠.
B는 마이너스 2
B도 마이너스 2.
B야 집어넣어서 알아서 대입해서 하시면 되고.
집어넣어.
나 지운다 이제.
네.
써, 3점.
자 예제 14번.
오늘 어디까지 나가신다고요?
연속까지.
자 다음 함수 무슨 x가
우린 책이 없. 어?
어 근데 숙제가 그럼 개버그인데요?
개버그예요?
또다시 실 이걸 풀어야 된다고요?
글쎄 30분만 어떻게 연수까지 나가요?
연속 맛보기.
살짝 하야
다음 함수 무슨 x가
FX.
fx가 자 limit 뭐를 때렸더니
X가 무한대.
무한대로 갈 때 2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분의 fx를 때렸대요.
네.
그것이
0의 값을 구하여라.
이게 뭐 나온대?
1이요.
1 나온대. 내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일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일 때
최고차항
그렇지 최고차항 비교하라 그랬죠 그쵸?
네.
양수
차수가 같으면 최고차 계수 비교하라고 계수비로 때린다 그랬고 차수가 다르면 얘가 크면
얘가 크면 0 얘가
0 나온다 그랬고 그지? 얘가 더 압도적인 무한대니까 얘가 숫자처럼 작동해서 0 낸다 그랬지 그치?
그쵸?
그 다음에 얘가 더 차수가 크면
양의 무한대 아니면 음의 무한대
그치 부호만 따져서 양무 아니면 음무라 그랬지 그지?
그쵸?
그럼 얘는 숫자 1로 떨어지는 거 보니까 얘와 얘 계수비가 차수도 똑같고 계수도 같을 거지 그치?
같고 같아요.
그니까 아 fx가
2x 뭐 제곱 뭐시기겠네요.
그렇지 2x 제곱 더하기 몰라 x 더하기 몰라 이렇게 생겼겠구나 라고 되는 거지 그쵸?
미친 추리죠.
그치 추론 문제라고 보시면 되죠 그쵸? 그럼 x가 어디로 갈 때?
2
2로 갈 때 인수분해 해서 쓸게요
분자가 분모가 0이니까
그렇지 그러면 분모도 어디로 가야? 0으로 가야 결과가 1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지 F2는 0이니까 4, 2 8 플러스 2a 더하기 b가 0인 거니까 b가
F2는 0이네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이거랑 똑같이 가면 되죠. 응.
뭐 헷갈리겠나?
이건 거고. 그럼 이 분자를 어떻게 인수분해하면 돼요?
x-2 아니면 x 플러스 1일 텐데.
아 당연히 2 넣어서 0 된 거니까 2로 되겠지.
그렇네요.
응.
이렇게 날려주고
날릴 거 날려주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00 만드는 거 없어졌으니까 때려 넣으면 되죠? 그럼 뭐 분해?
3분의 a 플러스 7.
3분의
어. 어.
그리고 이게 극한을 계산한 결과인데 뭐라고 알려줬어 이게?
예.
1이라고 알려줬어. 그러면 이거 얼마?
마이너스
B도 구하시면 되겠죠.
1을 구하고 0 나오면 끝이지.
그런 식으로 잡아가시면, 잡아가시면 되는 거죠.
어?
답이 아닌데.
답이 아닌데요?
답이 아니라고요?
네. 아. 왜지?
응?
고장났다. 여기까지 맞는데?
2x 마이너스 a x 플러스 a인데요 저기야 그냥.
아니 그 거기다 A로 놓은 거랑 내가 A로 놓은 거랑 다르잖아요.
아.
그러네.
이 사람은 A를
전개해봐요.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니까 맞잖아.
그렇네요.
이 사람은 A를
진짜 어디서 음해를 하고 있어 진짜.
음해.
어 근데 이 사람 되게 똑똑하네요. A를 어? A밖에 안 썼어요.
맞아요.
이게 더 좋은 풀이지 않았나.
그래 그게 더 좋은 풀이야 맞아. 근데 내가 이걸 해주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 그쵸.
성 성장.
나 믿고 있어요.
일관성의 입장에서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제발
아, 아. 기타 차에서 도 닦아.
미타 차에서 만날라 도 닦아 기들이지오다 그거 아니야.
네, 맞아요.
진짜 개망매가를 씨.
오, 역시.
역시 고려대 전기공학.
죽어 그냥.
역시.
죽어 그냥 자.
민족의 민족 고대.
수학은 안 하고 놀 생각밖에 안 하는 애들이랑 내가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
예?
놀 생각이라뇨.
저희가요?
놀 생각이겠죠.
봐봐.
전 아닌데. 아 근데 뭐야 이거? 개더럽네.
어 근데 이런 거는 그냥 이제 찍어서 막 장난이고요.
자, 부등호 1, 2, 3에 다 뭐를 때릴 수 있어? 자, 이런 모양이 나오면은 결과 구하라는 거 잘 봐봐.
S S 제곱 다 나눠요.
X X를 뭐라고 하라고 하였어 지금? 무한대로 보내래잖아, 그치?
네.
근데 잘 봐봐. 그러면 이놈 무한대로 보낸 거, 이놈 무한대로 보낸 거, 이놈 무한대로 보낸 것도 똑같은 등호 관계가 성
무한대.
성립돼요.
부등호 관계가 성립하겠죠, 그쵸?
그럼 3분의 1 아니야? 그럼?
그치? 근데 이거 때려보니까 차수 같으니까 계수비 때리면 3분의 1이죠?
3분의 1.
근데
네.
저것도 3분의 1.
얘도 뭐야?
3분의 1.
그럼 그냥 3분의 1인 거죠.
그렇지.
어.
근데 함수로 치면은
3분의 1이냐?
3분의 1이라는 가로선에 얘도 가까이 가고 얘도 가까이 가고 fx도 그 사이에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어, 네 맞죠.
그런 상황인 거라고 지금. 그러니까 fx의 식은 정확히 모르지만 무한대로 때려보면 결국 3분의 1에 가까이 갈 것이다라는 이야기지.
가버려요? 아, 답이 3분의 1이에요?
어.
뭐야 이.
큐트한 문제.
자, 2번 볼게요. fx가 뭐에 가까워지고 있대?
모든 양의 실수.
3x 플러스 1과 3x 플러스 4 사이에서 장난치고 있대죠, 그죠?
네.
어, 그럼 봐봐라. 그리고 구하라는 극한이 뭐야, 지금?
무한대로 가는 거야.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1분의 fx 전체 제곱이지?
네.
그럼 뭐부터 만들어야 돼, 일단?
fx.
저 모양으로.
이 모양부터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예.
근데 이 모양이 무슨 호로 때려져 있어?
부등.
부등호로 때려져 있죠? 해줘봐.
제곱 조져요 우선. 그리고 x제곱 플러스를 나눕니다. 그러면 또 9. 여기도 9.
그럼 그냥 9.
그러면 그냥 9. 어.
그치? 얘도 똑같아요. 얘도 이렇게 9에 가까워져 가고는 있는데 어, 9에 가까워져 가고는 있는데 이놈은 이렇게 저놈은 저렇게 fx는 이 사이에서 왈라왈라왈라왈라 이러고 있는 거죠. 그쵸? 어, 그래 봤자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을 거야?
9.
9에 무조건 가까워지고 있을 거야. 그니까 9로 간다고 얘기하시면 되고 그럼 limit를 때리는 순간
그냥 9죠 다.
이 여기에다가 뭐가 붙는다는 거 확인해야 돼.
부등호.
얘가 붙어도 괜, 붙을 수도 있다는 거는 확인해야 되지. 오케이? 어. 얘네끼리 같아지지 않더라도 극한값은 같을 수 있잖아. 그치? 어, 대소관계가 확실하더라도 극한값은 같을 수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limit를 때리는 순간 그 극한값들은 등호가 붙을 수도 있다는 것까지는 염두에 두셔야 된다.
아, 될 수도 있구나.
응. 그럼 뭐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옳은 것을 고르시오 문제에서 이런 게 나올 수 있는 거지.
좀 어렵네.
이면 limit fx랑 limit gx 사이에 어떻게 된다?
같거나 작을 수도 있다.
이렇게 쓰면 맞아 틀린 거야.
모르지 않아요? 맞을 수도 있잖아요.
틀릴 수도 있는 거는 뭐 하다 그래야 돼?
아, 필요 충분 조건에 의해 어, 오케이.
그치 틀렸다 그래야 되는 거지 그치? 어, 수학에서 틀릴 수도 있는 건 틀린 거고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틀린 거예요. 기역 니은 디귿 문제 풀 때. 어.
너무 많은데?
추웠다.
하, 하,
너무 많아.
쌤 다음 숙제가 38쪽까지예요?
하. 하, 하.
limit
응.
거짓말 치지 말아요.
뭘 거짓말 치지
하,
100분 남았어.
말아요.
하, 하, 하.
응.
대박.
남았다고?
뭘 해봐야. 자, 이제 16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활용.
이런 게 제일 좋은데.
어.
아.
왜? 닌 안 풀 거니까?
아니요?
바로.
이거 야매로 풀기 딱 좋거든요.
이거 이거 야매를 어떻게 푸노?
바로 샤프심 꺼내가지고 길이 재고.
자, 이거와 정사각형이 내적하고 있고 A가 어디로 갈 때?
2 아니
무한대로 갈 때 SA라는 친구의 극한을 구하라고 돼 있죠.
네.
이가 어딘데?
무슨 사각형이 여기 있다고?
정사각형.
어?
정사각형이 있다고?
대접하고 있대요.
여기가 2 마이너스 1에 여기 1이니까 한 2 정도
자, 일단 좌표 알아 몰라?
뭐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그럼 뭘로 놔야 돼 좌표를? 만만한 좌표를 미지수로 놓는 게 맞죠? 어디가 제일 만만하니?
Y
1, 2, 3, 4 어디가 제일 만만해요?
3.
1이요.
1이 제일 만만하죠?
그렇죠.
아 그렇게 그렇게 읽었어요.
어. 음.
4도 똑같지 않나요?
그렇긴 한데 어, 똑같은 거는 확인해야 되죠 당연히. 어, 그럼 여기를 몇 컴마 몇이라고 놓을래?
여기를 이제 1,0 x, 0
숫자로 놓으면 안 되고 미지수로 놓쳤잖아.
A 콤마요.
a, 0 T B, 0
A도 있잖아. A도 썼잖아. 그래 t 컴마 0이라고 놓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t, 0
이거 여기 x좌표가 똑같을 거고 y좌표는 어디다 들어가면 돼?
개편이가 C요.
그래프 식에다 들어가면 될 거 아니야.
T, 마이너스 T, T
마이너스 a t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h t i
어?
어, 근데 정사각형이니까 길이가
이게 되는 거지.
근데 이미 나왔는데요. 마이너스 t에 t까지면.
모르는구나.
뭔 소리야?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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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길이를 몰라.
아, 우리가 주어진 문자는 뭐야 지금?
이해했어 T요 I요
A잖아. 어 근데 이 변의 길이를 한 번에 A로 못 나타내서 지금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잖아.
K.
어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기호가 있는 거지 이 자체는 양수예요 지금.
마이너스
그쵸.
어
I got it.
그러면
3번도 똑같죠.
그럼 여기 변의 길이가 얼마고?
ET.
여기는
ET.
E E E 야야
이건 거죠. 이게 무슨 사각형이라 그랬으니까 정사각형이라 그랬으니까 따져보자.
정사각형. 거부 해버려요.
근데 왜 이게 다르지?
미지수를 다르게 놨으니까 다르죠.
그렇죠.
어
그 답지를 보지 마라.
그러니까
답지 안 봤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뭐가 다른 거죠?
그렇죠.
그러면 at제곱 플러스 몇 t
2t.
이거고 그럼 t는 근의 공식.
아.
아 2a분의 a분의 마이너스 2 1 1 플러스 a 제곱.
이거 짝수 짝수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가운데 부호가 마이너스 1, 2가 있어 없어?
없어요.
우리 t 양수로 잡았으니까 마이너스 1, 2가 없잖아.
없어요.
그럼 이렇게 잡으면 되지. 그러면 더 극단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쓰면 되지.
아, 네, 그쵸. 그러면 또 넣어요? 아니네.
그럼 이게 t인 거고 그럼 넓이가 무슨 a니까?
SA.
SA래요.
SA.
엄마야.
SA 정하는
4
그러면
음.
SA라는 친구는 몇 t의 제곱인 거예요 지금?
4t 제곱.
4t 제곱인 거지. 해보자.
저기다 4 곱하고 제곱해요? 아니, 2 곱하고 제곱?
설마.
그럼 어떻게?
그거 그렇게 해요?
어, 왜 4t 제곱이에요?
A 플러스 1
아니 2t 곱하기 2t를 그쵸 A가 사라졌어요.
어? 나 뭐 안 했어? 나 이거 안 했다. 어, 큰일 날 뻔. 왜 아무도 지적 안 해? 죽을라고 그냥.
쌤이 암산으로 컷하신 줄 알았죠.
이거 들어가는 거죠? 어.
오타.
아니 뭐
이거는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
4t 제곱인데.
4t 제곱은
잠깐만. 아, A가 무한대로 가는 거지?
유리화를 먼저 조지지 않나요?
유리화를 먼저 주신다고요?
아니에요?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A가 무한대로 갈 때 일단 어디부터 생각하는 거야?
T요?
T부터 때릴 수 있나 봐.
네.
A 무한 분의 무한
얘 극한 얼마로 가요? 음.
1
그치, 차수 비교하면은 1차 지질이고 1차 지질이잖아.
1
상수항 가리고 보라 그랬어.
네
얼마 나와?
1
1이요
1 나오지.
네? 끝이에요?
맞네?
아 뭐야 그럼 초반에 2 말고 4 했으면 맞았네.
뭐 와.
어, 갑자기 졸리다
아 씨.
여러분 어차피 RPM에도 비슷한 문제가 한 3개 정도 더 있으니까 그거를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RPM 문제를 보여주시나요?
민규 RPM 받았냐?
아니요.
네, 받았죠.
그럼 이게 네 거지.
이거는 모, 목이야 초팔이야.
아 이거 언제 다 해?
하지 마.
뭐야 저
아, 하지 마. 안 하고 한 5등급, 6등급 받아, 알았지?
아니.
아, 그렇게 해.
저 거의 3등급인데.
아, 근데 나 저번 시간 때 안 하긴 했어.
아, 그니까.
그때 아, RPM 해야지 하고 다른 숙제 나와서 다른 숙제하고
다른 숙제가 있었던 게 있어.
아
핑크책 했잖아요 결국에.
그니까.
저 핑크책 다 풀었잖아요 벌써.
진짜 너무 보고 싶지 않아 진우쌤. 아, 아 잘못 말했다.
가볼게요. 자, 87번 이런 거 겁먹지 말란 얘기야. 자, 87번.
RPM 해야 돼.
RPM이요?
아.
마지막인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생겼어?
딱 겁먹게 생겼죠, 그죠?
네.
와, 포기해야겠다 이렇게 생겼죠. 근데 전혀 그럴 문제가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야. 자, 어디 넓이가 AX고 여기 넓이가 AX, 어디 넓이가 BX.
어, 어, 저 위에.
이렇게 생겨 있어.
OPQ.
어. 그럼 삼각형 OPQ 넓이가 뭐다? AX다, 그죠?
네.
네.
계산할 거야. 자, 근데 그래프 이름이 뭐니까?
어떻게 계산하나요?
Y는 X.
X제곱.
그럼 y 대신에 뭐 쓰면 된다고?
X제곱.
x제곱 쓰면 되는 거야. 문제 없죠?
예.
그 다음 사실 이거 씨, 그냥 끝나긴 하는데 그냥 해보자.
어.
자, AX 넓이 구해볼 거예요. 밑변 어디로 잡고?
여기요.
여기로 잡고 높이 어디로 잡으면 돼?
X제곱.
이걸로 잡으면 되지, 그치?
네.
그러면은 2분의 1에 1 곱하기 x제곱 잡으면 되지.
1 곱하기 X.
무슨 x는?
BX.
bx는 어디 밑변으로 잡을 거야?
4.
여기 밑변으로 잡을 거죠, 그쵸?
네.
X.
높이는 얼마가 되겠어?
X죠.
x가 되겠지, 그치?
2X. 그러니까 2X.
그니까 이거분의 이거 때리면은 그럼 x, bx, ax를 하라 그러면 2분의 1 어차피 날라갈 거고 4x제곱분의 x제곱이 되는 거 맞지?
2분의 X. 네?
왜, 왜 4x 제곱이야? 아 x 앞.
4x분의 X제곱 아니야? 아, X 앞에 있구나. X, BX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4분의
그러니까 몇 분의
그냥
1 아니야?
1이다?
4 분의 1.
4분의 1? 답이 4분의 1이에요?
어, x도 어차피 날라가죠.
어?
어, 그니까 그냥 4분의 1이라고 쓰면 되는 거지.
맞습니다.
겁 먹을 문제야, 안 먹을 문제야?
음, 먹을만한 거 같지 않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x제곱으로 바꾸고 넓이 계산한 건데 뭘 겁을 먹어 이거를.
저 먹을만하지 않은 것 같아요.
생긴 게 조금
그니까 생긴 것만 살벌하게 생겼지 하나도 저게 아니잖아.
원래 이게 겉모습으로 판단하라고 배워가지고.
먹을만.
죽을래?
외모지상주의긴 해.
그러면 이제 준서가 제일 무섭긴 해.
진짜요?
자, 라스트 43페이지까지만 하시면 돼요.
예? 숙제요?
아,
저희한테는 43페이지가 존재하지 않아요.
이거 사야지.
예?
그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아,
개념원리 익히기 이거 왜 해요?
발산을 해버려.
네?
저 지금까지 이거 안 했는데.
아, 해줘.
아 이거 진짜 노잼이에요.
발산.
네, 미분계수 이런 거 안 했는데요?
됐어 미친놈아.
개념원리 43페이지까지고요.
다음 시 다음 시간에
폐급생죠.
자, 개념원리가 43페이지까지고요. IPM은 20.
7조까지.
안돼.
언제까지요?
다음 주 어?
23페이지에
아니
저 다음 주 월요일까지 있어요.
RPM은 126 번까지 하시면 돼요.
RPM은 다음 주고. 네? 120이요? 어 깜짝아.
아 깜짝아.
쌤 언, 몇, 언제까지요?
126번이요?
어?
별로 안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나간 데가 여기까지란 얘기예요.
그럼 수요일까지 다 해야 돼요?
아 그럼 이거
수요일까지는 최소 이거는 다 해야 되겠죠. 그렇죠? 여기까지는 해주면 좋겠고.
어?
수고하셨습니다.
기본간 결제하셨나?
자, 보자.
아, 뭐 끝난 거 아니야?
연속이란 함수의 연속이라는 말의 정의만 보고 갈게요.
어? 이분 특강 결제 안 하셨다. 좆됐다.
어.
이것만 하시면 돼. 봐봐.
네.
함수의 연속이라는 거는 함수가 어떻게 돼 있는 거를
이어져 있는 거예요.
중간에 이렇게 개판이어도 좋으니까 뭐 돼 있는 거를 이어져 있는 그래프인 거를 연속이라고 불러요.
네.
그러면 당연히 중간에 가다가 어떻게 돼 있으면 끊겨 있거나 가다가 어떻게 돼 있거나
끊겨 있으면 굴절됐으면
빠꾸.
자빠져 빵꾸가 나 있거나 이러면 연속이라고 불러 안 불러?
안 불러요.
불연속
안 부른다. 그렇지. 이런 친구들을 무슨 연속이라고?
불가연속.
불연속이라고 부르고 이런 함수를 연속이라고 부른다.
연속
그럼 연속이라는 말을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방법만 얘기하고 오늘 마무리할 거야. 이것만 하면 거의 문제는 풀 수 있어.
네? 그래서 숙제가 그렇게 많아지나요?
아, 43페이지에 저기만 해야지. 27번까지만 해야지, 그치?
X는 Y? 일리가 없죠?
봐봐라. 불연속이라는 거는 이 특정한 지점에서 왼쪽에서 오는 친구와 오른쪽에서 오는 친구가 어때?
같아요.
다르죠? 다른 말로 첫 번째, 무슨 값이 없으면
함수값
무슨 값?
Y값.
극한 값이 없으면
그게 극한값이죠.
발산한다.
그렇지. 무한대로 발산하든 존재하지 않든 표현할 수조차 없든 이런 상황이면은 무슨 연속이다?
불연속.
불연속이다. 두 번째, 뭐가 들어있지 않으면 빵꾸가 나 있으면 다른 말로 A 정확하게 A를 집어넣었을 때 이건 A 있을 때는 얘기를 하는 거 아니잖아, 그치?
모두가 아는 사실 아니야. 빵꾸.
뭐라는 거야? 정확하게 A에서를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예.
A 주변에서잖아, 그치?
네.
찐 A면
정확히 찐 A에서의 fx의 값, 함수값, 그쵸?
네.
빵꾸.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을 때도 불연속이겠죠, 그쵸?
않을 때. 네.
또는 얘네들이 단순히 뭐 하기만 하면 존재를 하더라도
만나지 않을 때.
그렇지. 이때도 불연속이겠죠.
네.
네.
그러면 당연히 얘네들을 다 뭐 하게 되면
뒤집어 버리면.
이래도 불연속이고 이래도 불연속이고 이래도 불연속이잖아, 그치?
존재하면
네.
그럼 또는은 연결하는 거 맞죠?
네.
그럼 이거를 싹 다 어떻게 해버리면 뒤집고 가운데다 뭐로 뒤집어 버리면 and로 뒤집어 버리면 명제할 때 했잖아, 그치?
뒤집어 버리면. 이면.
네.
네.
참이 돼버려.
그러면 아 연속이라는 말의 뜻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다? 1번 and 2번 and 3번이 되는 건데 연속이 되는 1번은
존재하면
함수값이 존재할 때.
무슨 값부터 존재?
A값.
극한값부터 존재. 다른 말로 수렴.
다 틀려버려.
셋 다 만족해야 된다는 거죠.
네.
하나라도 만족 못하면요?
그럼 못 하는 거지.
그럼 끊, 끊어지는 거잖아, 당연히.
그쵸.
응. 그럼 FA 함수값이라는 것도 무슨 제?
0.
그리고 그 존재한 두 개가 반드시 뭐 해야 된다?
같아요.
같아야만 한다가 연속이라는 말의 의미라고.
Yes sir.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쳤냐?
써.